Come on, everybody. Yeah, come on, everybody. Come on, everybody. Come on, everybody. Hi guys, we are Super.
We are SuperM.
Wow, wow.
슈퍼전의 새 싱글 호랑이가 발매되었기도 하고 또 지난주 일요일에 저희 슈퍼엠의 브이라이브 채널이 오픈되었잖아요.
호랑이. 그렇죠, 오픈 오픈.
네.
네, 그 기념으로 팬분들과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도 하고
맞아요.
기념 기념.
저희들끼리 또 재밌게 놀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놀아 놀아. Come on, everybody. Give it up.
사실 저희가 드디어
On
Oh.
Come
everybody.
네, 사실
on! 예!
네, 헌드레드와는 사실 바뀐 헤어스타일이 조금 이제 눈에 띄는 멤버들도 있어요.
네네.
맞아요.
누가 바뀌었는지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저 바뀌었어요.
네, 일단 아,
저도 바뀌었었죠.
저도 좀 바꿨습니다.
그러네.
예, 다 바뀌었네요.
네.
아니구나. 아니구나. 내가 착각했다.
착각했어요? 어떻게 된 거지?
착각했어요. 저 지금 그 뭐지?
아니 형은 좀
그건 one.
원 머리로 착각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러면 그렇게 합시다.
아, 착각했다.
그 우리 아는 형님 나갔잖아 얼마 전에.
네네, 그쵸, 그쵸.
그때랑 아, 루카스 하나야.
역시 루카스.
좋아요, 좋아요.
네, 오케이.
댓글.
나가봤잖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처음 나가는 멤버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네.
그 감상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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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진짜 우리 아빠.
아니 왜냐면 이 한 이유가
근데 재밌었어.
거 있어요, 태용 씨?
떨려.
제가 좋은 댓글 하나 봤어요.
어떻게 너무. 오케이.
좋은 댓글.
팬티 오빠 나왔어요.
진짜 오
진짜 팬티 오빠 나왔어.
아, 팬티 오빠입니다.
팬티 오빠 나왔어요.
네. 예.
칼 씨 오늘 팬티 봐.
아, 팬티 네, 까만색 입고 왔고요. 아니, 저 좋은 댓글을 봤는데 타이틀이 호랑이잖아요.
네. 네.
혹시 사자가 더 좋으신 분?
네.
취향이 있잖아요.
맞아요.
호랑이랑 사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생각을 안 해봐서 뭐가 좋지?
나는 사.
했었는데 호랑이로 바뀌었어요. 그 봤어요? 혹시 동물농장 이런 거 보면 호랑이랑 사자랑 막 영역 싸움 하는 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둘이 싸움을 했어요. 호랑이가 이기더라고요.
아, 진짜요?
맞아. 호랑이가 이겨.
호랑이 이겨요.
아니에요. 그 호랑이 약.
호랑이가 이겨요.
아니, 그 사자가 약해요.
사자는 앞발을 못 써요.
<laughs> 그 사자가 약하대.
근데 나는 호랑이가 왠지 더
사자는
나는
따라라라라라라.
아기 맹수 이런 느낌이구나.
네. 아, 근데 그 뭐야 오늘 브이라이브
아.
이제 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좋아요.
무슨 개인기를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거 한번 좀. 나 이것도 보고 싶어.
안 돼요.
아, 이거 안 돼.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나 그거 멤버 한 명 성대모사 하기.
멤버?
아, 너무
아, 그래.
한 명씩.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맏형인 게 안 좋다 정말.
아, 맞아.
막 말하다가 틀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우리 형님들이 그 뭐냐 많이 안 해봤어.
아, 오늘 텐션 막 그냥 아우.
됐어요. 이제 2분 지났습니다.
맞아.
네, 좋았어요.
지났어요.
자, 10.
오케이. 봐요?
네.
아.
기대된다.
오케이.
다른 멤버들은 남은 4개월 동안 뭐 하고 싶어요? 이루고 싶은 목표.
오, 괜찮다.
아, 진짜 나는
오, 목표.
그럼 호랑이?
맞아.
jopping.
자핑이 사실 제일
호랑이.
호랑이가 지금 나왔으니까.
맞아요.
오케이.
근데 사실 저희가 또 앨범이 또 나올 거잖아요.
아니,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아니 이거 얘도 돼요?
그럼.
오케이. 자, 슈퍼엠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자주 시켜 먹는 야식이.
어떤 거 에너지 드링크이랑 그.
아, 그 뭐지? 그 태용이가 그 바카리 같은 걸 또 만들어서 먹었어. 얼마 전에 뮤비 찍었을 때.
아.
딱 먹었는데 그 옆에서 매니저 형이 하는 말이 이거 백현 씨가 한 입 먹고 뱉었는데 이런 거야.
준 거야.
아, 그거 말고 뭐 있어. 파란 포 아무튼 파워에이드랑 뭐 섞은 거 있었어요. 아무튼 그걸 마셨는데 딱 마시니까 매니저 형이 옆에서 이거 백현 씨가 한 입 먹고 뱉은 건데 이런 거야.
뭐지? 나 먹은 기억.
몰라. 그래가지고 나 혼자 멘붕 와가지고.
형 근데 저 이런 적 있어요. 그때 우리 연습실 있을 때 그때 진짜
Passion fruit인 줄 알았겠다.
진짜. 아, 대박이다.
마크 씨 거 읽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뭐 민트 초코만 먹느냐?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으로.
그래.
아, 그래. 일단 그거
민트 초코?
아, 반민트 초코가 그 민트 초코를 먹는지 안 먹는지.
안 먹는지.
오케이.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는 분 손. 하나, 둘, 셋.
아, 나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나 좋아하진 않.
그때 먹으면 좀 약간 디저트로 되게 괜찮지 않아요?
맞아.
근데 난 괜찮긴 한 것 같아.
맞아.
뭔가 양치 안 해도 되는 느낌.
아, 그러니까 진짜 싫어하지 않고.
아니고.
맞아.
아이스크림 먹을 때 그 박스에다 몇 개씩 담아서 먹잖아. 그때 다른 거 먹다가 가끔씩 뭔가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 민트 초코 딱 한 입.
좀 시원한
맞아, 진짜 맞아.
그게 딱 좋아. 좋아하진 않아 나도.
아, 맞아. 근데 담진 않는 거야.
랩할 왜냐면 뒤로 걸어갈 때 거기 진짜 멋있어.
맞아. 거기 되게 맞아.
나는 백현이 형 고음.
맞아. 그것도 진짜 희열감이.
그러니까 호랑이는 하나를 고를 수 없어.
그렇네.
다 좋아. 후렴도 멋있고. 그리고 텐이랑 마크가 나오는 중간에서
맞아요, 맞아요. 아.
난 그리고 거기도 좋아. 백현이 이렇게 걸어가는 거. 뚜뚜.
아.
이거 할 때.
맞아.
진짜
나도.
거기서 그냥 노래가 다 끝났으면
호랑이 제일
게임에 비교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그 해외 투어를 돌 때 다 같이
네네.
맞아.
호텔에 있었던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요.
네.
맞아.
그때마다 저희는 항상 모여서 뭐 게임을 하던지 얘기를 하던지 밥을 꼭 같이 먹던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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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사지도 같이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우리 그때 진짜로
이번에 우리 그 대기실에서
어떻게 참냐?
처음엔 새우만 키웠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말할 수 없어.
아, 나 방금 말할 뻔했어.
먹어! 밥 먹어!
와, 진짜 웃기다.
놀 때도 그리고 일도 바쁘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집에 있으면 무엇보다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편히 쉬는 게 참 최고인 것 같아요. 네, 편히 저는 그래서 그걸 추천합니다. 그 핸드폰 거치대.
아,
네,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제가 오기 전에 피부과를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그게 있는 거예요. 헐. 이렇게 처음 써봤어요. 이게 쓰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와, 너무 좋은데?
시간이 후딱.
케어 진짜 가야겠다 이제.
네, 이제 저희가 마지막인데 제 거 해볼게요. 왜 이렇게 낡았죠?
<laughs> 형이 만진 거 같아요.
어느 순간 이렇게 낡아 있어요. 네, 이렇게 너무 아유. 네, 슈퍼엠의 마라탕 픽이 궁금합니다. 채소, 당면, 고기 종류 등 어떤 재료가 가장 좋나요?
마라탕.
왜요?
저는 아, 그래요?
둘 다 넣어요. <laughs> 둘 다 넣어요.
아, 저 그거 좋아요. 그 검정색 같은 버섯이래.
제가 마라탕 정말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누구지? 옛날에 우리 해외 투어 갔을 때 저랑 같이 밖에 나가서 훠궈 먹으러 간 사람 있었잖아요.
우리 세 명.
맞죠? 이렇게 세 명.
맞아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맞아요.
그때 뭐 넣어서 먹었죠?
훠궈.
그거 캐나다 있을 때 아니야?
뭐 먹었죠? 그때 뭐 넣어서?
맞아, 훠궈?
맞지?
훠궈도 담가서 먹잖아.
맞아요.
그게 그거잖아. 비슷한 거잖아, 둘이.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 비슷한데 근데
얼너도 맛있는데 저의 강추는 그 옥수수면. 옥수수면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저 알아요.
아, 근데 당면 딱 튀어서
잘 안 집혀가지고.
형 그거
원래 당면 꺼낼 때 이게
그러고 하우츠를 하면 해주고.
두꺼운 면.
맞아요. 그 흰색.
맞죠, 텐씨?
오케이. 지금까지 우리 팬들.
네, 맞아요. 네, 사실 우리 슈퍼엠 팬들은 조금 더 친근하고 가깝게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좋겠다고 저희끼리 정말 많이 얘기했잖아요, 평상시에.
미끄럼틀이네, 오늘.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좀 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원, 좋네요, 원. 그거 생각한 건 아닌데 좋네요. 네, 그거 원.
우리 원들 뭐 이렇게 하면
우리 one two 할까, two.
원들.
대박.
뜻이 많잖아요.
맞아, 뭐
슈퍼 M 뭐 만다 만.
매트릭스.
근데 진짜 많아. 이수만 선생님 이름이 진짜 많이.
그러니까 약간 모바일 느낌으로 <laughs> 뒤에 M 붙으면 모바일이잖아요.
네.
어차피 우리가 해달란 거 안 해줄 거잖아.
그쵸. 매일
아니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건 좀 그렇고 진짜 좀 현실성 있는 걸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런가? 그때 진짜 좋았어.
그냥 서포터즈 해주세요.
그래. 그럼 너네 소나 아니면은 뭐
메딕.
형.
슈퍼메딕 좋은데?
슈퍼메딕.
야 마더.
수많은 빼주세요.
아이디어를 주세요. 그거 말고.
원들 뭔가 괜찮은데?
원들.
원들?
약간 오! 원들.
어?
엠파이어 뭔가 멋있긴 한데.
제국. 아 근데 좀 맞아.
너무 약간 게임 용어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약간 뭔가 나는 게임
맞아. 그만하세요. 이수만 선생님 이름 이제 그만.
세븐일레븐 해 그럴 거면.
Stop, stop.
세븐일레븐.
7명인데.
오, 괜찮아.
아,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약간 이상한 그런 거라서.
이 친구 한국 패치가 잘못됐어요.
네, 한국 패치가 잘못됐어요.
빈이 형이 짝꿍이라고 하는 것처럼 친근한 이름으로.
그래요.
좋아.
나는 팬
짝꿍 이런 옆에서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느낌?
했을 때 다른 모르시는 분들이 들었을 때 이게 팬분들이라고 생각을 할까?
재밌지? 아, 그죠, 맞아요.
딱 그런 게 약간 그쵸.
그러네.
슈퍼? 슈퍼?
아니면
슈퍼 M 중에서 뭐 마음에 드는 거예요? 슈 마음에 들잖아요. 슈.
옆집이들.
아, 슈들.
뭐 그런 슈.
슈퍼 동무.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도 엑소엘이면 우리도 이제 엑소엘 이렇게는 정식 명칭이지만 우리가 부를 때는 엘이들 이렇게 부르는 거는 이제 귀엽고 좋은데 정식 명칭은 약간 뭔가 딱 이런 게 딱 좋지.
괜찮은데 애초에.
엠파이어도 원도 괜찮은 것 같아. 나 원이라는 팬클럽이 있나?
원들, 원들아, 원들.
원이들.
넘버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름이 뭐였지? 비슷한 거 아니야?
원희 어때? 원희.
원이.
아니, 원이에나
성까지 해가지고 이원이로.
그래가지고
이거 하자고 이거.
원이에나 투이에나 괜찮지.
원이에나 투에나.
근데 우리 진짜 이게 잘 짓고 싶어서 좀 고민돼.